구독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라희예요. 반가워요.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뜨개질을 할 때, 야, 조용히 해! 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뜨개질을 할 때 꿀팁을 알려드리려고 그래요. 여러분, <laughs> 목도리 뜨개질 하실 때 목도리가 똘똘똘 꽈배기처럼 말려서 힘드셨었죠? 자, 이렇게 목도리 뜨개질을 하다 보면은 계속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돌리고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목도리가 막 이렇게 말리게 돼요. 그쵸? 이렇게 말리게 되면 뜨개질을 뜨기도 힘들고 막 일일이 또 돌리기도 굉장히 힘듭니다. 그렇게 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옷핀으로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뜨기도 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무게가 무거우니까 폭이 좀 줄어드는 약간 좀 모양이 좀 삐뚤빼뚤 되는 그런 성향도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목도리 뜨개질의 꿀팁 하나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짜잔. 매우 쉬워요, 여러분. 목도리가 안 꼬이게 뜨는 법. 자, 이 목도리를 목에다 두르겠습니다. 짜잔. 목에다가 이렇게 둘러주시고 이렇게 뜨개질을 뜨시면 돼요. 이렇게 뜨개질을 뜨시고 다 뜨면 또 돌려주시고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고 너무 길다 하면 이쪽으로 좀 더 넘겨서 이렇게 뜨시면 돼요. 너무 쉽죠? 이렇게 목도리를 뜨시면 굉장히 편리하고 편하게 목도리 뜨개질을 뜨실 수 있고요. 목도리 뜨개질을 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 게 어떤 실이 좋아요? 또 몇 타래 들어가요? 얼마나 걸려요? 등등 굉장히 많아요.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떤 실이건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걸로 하시면 돼요. 제가 추천을 했는데 그건 제 취향이지 여러분 취향이 아니에요. 받으시는 분의 취향이 가장 중요한 거죠. 안 따갑고 보들보들한 실이요. 내 생각에 보들보들한다는 느낌은 수면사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원하는 건 수면사가 아니래. 그러면 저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를 고르시면 되고요. 두 번째, 몇 타래 들어요? 자, 여러분 목도리 뜨개질은요 딱 정형화가 되어 있지 않아요. 왜냐? 여러분들 누가 쓸 건데요? 아이 거, 어른 거 포함해서 또 어른도 키가 제각각이죠. 180인 사람, 160인 사람. 그 사람들이 원하는 기장, 나는 긴 게 좋아요. 아니요, 나는 두 번 묶을 거예요. 아니요, 나는 한 번만 두르면 돼요. 그 취향에 따라서 길이가 너무 틀려지기 때문에 몇 타래가 들어갈지 여러분들이 뜨개질 뜨시는 힘을 몰라요. 왜냐면 뜨개질을 빡빡하게 뜨면 실이 많이 들어간다는 건 알고 계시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의 실을 소진하게 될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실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 거를 설명을 좀 드리자면요. 일단은 빡빡하게 당기면, 빡빡하게 당겨서 뜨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초보자분들이 이렇거든요. 당겨서 떠버릇하면 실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두 번째, 무늬가 많을수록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무늬가 꽈배기 무늬가 많으면 많을수록 실이 많이 들어갑니다.
자, 세 번째. 이 실은 중량이 80g이에요. 근데 실이 40g인 것도 있고 50g인 것도 있죠. 80g 4개로 완성하는 목도리가 있었어요. 근데 네 타례, 몇 타례 들어요? 4타례예요. 근데 그 사람은 30g짜리 4타례로 목도리가 안 되겠죠? 이런 차이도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목도리를 뜨개질 뜨실 때는 반드시 생각을 하시고 뜨개질 떠주시면 되고요. 제 경우에는 목도리를 뜰 때 보통 무늬가 있어도 3타례 반 정도밖에 나오질 않아요. 하지만 보통 저는 3타례 반 나온 목도리가 있었거든요. 근데 저랑 똑같은 목도리 하신 분이 6타례를 쓰셨습니다. 이렇게 개인 힘이나 뭐 사용하는 실과 바늘에 따라서 천차만별 차이가 나기 때문에요. 뭐 물론 그분은 저랑 같은 실과 바늘을 썼는데도 한 타례 반 정도 차이가 나시더라고요. 때문에 생각하시면 되고요. 왜 꽈배기 하면 머리가 아니 왜 꽈배기를 하면 실이 많이 들어가나요? 자, 보세요 여러분. 머리도 안 감았는데. 자, 이게 목도리라고 쳐봅시다. 이게 목도리예요. 목도리 두께가 이래요. 근데 꽈배기 무늬를 넣는다. 머리를 따요. 따요. 그럼 어때요? 부피가 줄어들죠. 이 원리예요. 꽈배기를 뜨면 처음에 코수가 코자국이 이만해. 근데 꽈배기 무늬를 넣으면 이만해지거든요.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실을 선택하시거나 바늘을 선택하시거나 뭐 이럴 때는 여러분들의 의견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정확한 정답을 알려드릴 수 없기 때문에 이런 다양한 팁들을 가지고 연습을 많이 하시면 나중에는 감이 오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열심히 뜨개질 뜨고 있고요. 지금 잠깐 예고편 하나 해드리자면 제가 열심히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목도리예요. 이거 좀 해드리자면 이거 저는 십자무늬 꽈배기 목도리라고 있어요. 십자무늬가 있는데 제가 십자무늬를 하고 싶었는데 이런 무늬가 되더라고요. 생각처럼 이쁘게 나오진 않았어요. 생각한 무늬가 나오진 않았는데 나름 괜찮아서 그냥 이걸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는 십자 이렇게 더하기만 이렇게 뭐라 하지? 와플 같이 이렇게 막 이렇게 이거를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꽈배기인데요. 꽈배기는 보통 단면 무늬잖아요. 꽈배기인데 앞과 뒤가 무늬가 같습니다. 이거에 대한 영상은 앞으로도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다 뜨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목도리 뜨개질 하실 때 이제 편하고 안전하고 또 빠르고 편안하게 뜨시길 바래요. 그러면 저는 머리 풀고, 예, 머리 낚으니까 네, 나중에 또 만나요. 빠빠이! 빠빠이!